야, 쌤은 언제 오냐?
몰라. 아까 나가셨는데.
회의 끝나고 부르신대.
회의? 아, 근데 상담을 왜 하는 거야? 아, 진짜. 아, 맞다. 동아리. 동아리는? 동아리 어떻게 됐어?
뭐?
면접.
아무도 안 왔어.
아무도 안 왔다고?
누가 요즘 밴드 동아리 오냐?
왜 말을 그따구로 하냐?
왜 맞잖아.
아, 선배들은? 선배들 요즘 잘 지내냐?
몰라. 졸업하고 연락 없으시던데.
그래?
응, 바쁜 거 같더라.
야, 선배들 만나야 되지 않냐? 조만간?
야, 너네 셋 상담하러 교무실로 와.
네.
예.
야, 동주야, 너 성적이 좋구나.
네. 아, 또 제가 열심히 했죠.
너 이 정도면 서울에 있는 대학도 가겠는데?
아, 진짜요?
너 혹시 대학 생각해놓은 데 있어?
아직 생각을 못 해봤어요.
야, 생각을 해봐야지. 너 이 성적에 대학 안 간 거 진짜 아까운 거야. 너 내일까지 너 가고 싶은 대학 정리해서 와. 알겠어?
네.
동우야,
네.
넌 성적이 애매하다. 야, 웃지 마.
네. 아, 예.
웃을 때가 아니야. 웃을 때가 아니야, 지금.
예.
너 대학 갈 거야? 아니면 취업할 거야?
잘 모르겠어요.
아니, 너 아직까지 잘 모르면 어떡해. 너 내일까지 대학 갈 건지 취업할 건지 고민해서 와. 알겠어?
예.
승우야, 너 이게 성적이 뭐냐? 너 답이 없다, 너는.
쌤, 공부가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전부는 아니지. 그래도 이 전부는 뭔데?
음악이요.
뭐라고? 음악?
네, 저 음악하고 싶습니다.
아니, 너 취미인 건 알겠는데 직업이 있어야지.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돈을 뭘로 벌려고 하냐고.
돈이요? 요즘에 힙합 쪽이.
야, 꺼져.
네. 쌤, 저 근데 밥 드셨어요? 아주 배고픈데.
아우.
아, 야, 좆된 것 같아.
왜?
왜?
아니, 쌤이 답이 없대.
왜 맞는 말 했네.
그니까.
야, 형들한테 연락해볼까?
선배들? 좋지?
그래, 안 본지 좀 됐잖아.
그래, 한번 연락해보자.
누가 연락할래?
내가 연락할게.
그래. 야, 근데 배 안 고프냐?
배고프다.
아, 나 너무, 너무 배고파. 밥 먹으러 갈래?
그럴까?
그래, 가자.
가자.
가자!
아이고야.
야, 뭐 먹을래? 국밥 먹자, 국밥.
주방 먹을래? 와!
아이, 뭔 출발이면 국밥이야, 이 새끼들아. 이씨.
주방 먹어 그냥.
아니, 제대로 된 것 좀 먹어.
뭐 먹을 건데?
니 108 먹자, 니 108.
야, 선배한테 연락 왔어.
야, 조용히 좀 다녀.
아니, 선배한테 연락 왔다고.
아니, 아침부터 지랄이야.
아니, 태수 선배한테 연락 왔다고.
진짜?
어, 오늘 만나지.
오늘 몇 시 어디서?
점심시간까지 회사 앞으로 오래.
야, 그럼 가야지.
야, 학교를 어떻게 째?
쟤 쫄보 새끼야.
야!
야, 싸우지 말고 너 갈 거야?
아니, 학교를 어떻게 째냐고.
안 갈 거야 그럼?
응.
아, 그냥 놔두고 가.
아니, 내려 그럼. 아, 가자 빨리.
가자, 가자. 30분이면 가겠는데, 아, 태수 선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 않냐?
야, 그러게. 이젠 얼굴도 기억 안 나.
야, 왜 있잖아. 빼짝 말라가지고.
아, 기억날 것 같네. 진짜 마르긴 했었어.
그니까.
야, 근데 우리 이렇게 학교 째도 되는 거 맞아?
야, 쫄지마, 쫄보 새끼야. 괜찮으니까.
아, 근데 태수 선배 왜 취업했대? 드럼 존나 잘 쳤잖아.
그니까 태수 선배 별명 뭐였지?
링고스타. 그 지가 붙였잖아.
야, 찬영 선배는 프레디 머큐리였고 준흠 선배는 지미 핸드릭스였잖아.
그 둘이 닮긴 했어 근데.
그런가?
그래, 그때가 좋았지. 다들 환호해줬잖아.
에휴, 근데 지금 왜 이러냐?
야, 분위기 초췌하게 왜 그러냐?
뭐 맞는 말이잖아.
야, 그렇다 해도 그건 아니지.
야야야, 우리 지금 가야 돼. 지금 열차 들어오고 있어.
야, 진짜 너 빨리 가자, 빨리.
야, 그래, 빨리 가자. 야, 빨리 가자.
에이씨.
아니, 이거 왜 네가 갖고 있냐?
네가 두고 갔잖아.
10초. 이게 편하다.
뭐야?
왜?
전화 안 받아.
뭐?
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야, 빨리 다시 걸어봐.
기다려봐.
야, 근데 배고프지 않냐?
좀 이따 뭐 먹자.
예, 형.
그래?
아, 지금 오고 있다고요? 알겠어요.
뭐래?
지금 오고 있다니까 조금만 기다리래.
어딘데?
몰라, 지금 오고 있대. 누구냐?
누구야?
누군데?
어휴, 반갑다, 반갑다. 어휴, 반갑다. 어휴.
야, 이것 좀, 이것 좀.
선배, 무슨 일 있었어요? 왜 이렇게 살이 쪘어요?
야, 그대로잖아.
아니, 뭐가 그대로 이게.
살도 안 쪘어.
살 엄청 쪘구만.
그니까.
아, 됐고. 아, 이거 다 먹어, 이거 다 먹어.
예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이런 거밖에 못 사서 미안하다.
괜찮아요.
저희 이거라도 고맙죠 뭐.
아, 밥 사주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.
많이 바빠요?
야, 요즘 밥도 못 먹어. 회의 준비해. 보고서 작성해. 야, 요즘 어떤 줄 알아? 꿈에서도 이래.
많이 바쁘시겠다.
야, 지금 아니면 놀 게 없어. 많이 놀아도 시간 금방 가.
예.
어? 전화 좀 받고 올게.
네.
말 갔다 와요.
볼까요?
아, 예, 대리님. 지금이요? 아, 예.
야, 직장인도 쉬운 게 아니네. 바빠서 부었나 봐. 아니, 근데 바쁘다는데 어떻게 밥은 저렇게 잘 먹고 다니시지?
야, 그게 할 말이냐.
야, 선배 온다.
아, 너 어떡하지? 나 급한 데 좀 가봐야 될 것 같아.
벌써요?
아야, 아, 가보셔요. 괜찮아요.
그 다음에 보자.
네.
그때 맛있는 거 사줄게.
예.
다음에 꼭 연락 주세요.
들어가세요, 조심히. 아, 야, 저 형 보면서 내가 좀 느낀 게 있거든.
뭔데?
저게 너네 미래라는 거.
아이,
야, 그것도 안 될걸.
뭐 어떻게 이제 학교로 가?
야, 이 새끼는 자꾸 학교로 가지.
뭐 어쩔 건데?
야, 그 찬영 선배 연락 안 돼?
찬양 선배? 한번 연락해볼까?
연락해봐.
야, 기다려봐. 전화가 오나? 선배, 혹시 대학이면은 저희 놀러가도 될까요? 아, 선배 한 번만요, 제발. 선배. 뭐야, 끊었어, 씨발.
왜?
몰라.
야, 다시 걸어봐.
기다려봐. 아, 차단했는데?
야, 그냥 학교나 가자.
야, 가긴 뭘 가.
야!
선배, 저예요. 아, 선배, 잠깐. 아, 뭐야, 끊었어.
아, 야, 됐고. 내가 온 것 같다. 지미 핸드릭슨을 볼 때가.
안 와? 뭐 하자는 거야?
저 새끼 이렇게 꺼잡아. 야, 가자.
병신.
좋지. 응?
네, 완전 프로 같아요.
네.
저 꼭 형처럼 되고 싶어요.
아, 너도 할 수 있어. 응?
네, 형. 저 꼭 성공해서 형처럼 될게요.
아이, 그래 그래 그래.
근데 저희 오늘 온 이유가 고민이 있어서 온 거거든요.
고민? 뭔데?
아, 저희 이제 대학 진학이랑 취업 둘 중에 뭐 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.
잠깐만. 니네 음악 안 할 거야?
아, 음악도 좋긴 한데 좀.
예, 잘 모르겠어요.
야, 니네 하고 싶은 거 해. 응? 무슨 대학이고 취업이야.
근데 먹고 살 건 있어야 되지 않아요?
야, 니네 중에 진짜로 음악 할 일 없어?
선배, 저.
그래, 승우. 응? 얘가 진짜 옛날부터 열정이 남달랐어 진짜. 응? 야, 니네 얘 좀 본받아라. 응? 이 포기하지 않는 이 끈기, 이게 뮤지션 정신이거든. 야, 나 때는 이게 포기가 없었다니까 이게. 응? 이게 음악이거든 이게.
아, 네.
네.
야, 잘 들어봐봐 새끼들아. 응? 야, 나 때는 말이야 이 포기란 게 없었어. 이 음악을 하면. 이상이 알았어요? 가, 그게? 일단 연락할게.
예, 예, 제가.
왜 이렇게 말이 없어? 오랜만에 선배들 만나고 좋았잖아.
선배들을 만나서 좋아? 하루 종일 걸어다녀 힘들어 뒤지겠는데?
왜 말을 그딴 식으로 하냐?
내가 틀린 말 했냐? 야, 태수 선배 자기 회사 다니는 거 힘든 거 우리한테 처얘기하고 있고, 넌 찬영 선배한테 차단 먹었잖아. 그리고 정준 선배 뭐 하자는 건데? 어? 아니 꼰대 새끼 됐고 뭐 하자는 건데?
아, 말을 그렇게 해.
왜 내가 틀린 말 했어? 야, 학교에서 잘 나가면 뭐 하냐? 사회 나가면 저지랄들인데.
너도 좋다고 따라놓고서 내 지랄인데 미친 새끼야.
내가 좋다고 따라와? 네가 옆에서 첫 지랄하고 같이 가달라고 하니까 내가 같이 가준 거 아니야.
어쨌든 따라왔잖아. 근데 왜 지랄이야? 뭐 하자는 건데?
뭐라고? 야,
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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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, 넌 빠져.
너도 봤잖아. 얘가 내 옆에서 지랄하는 거.
지랄? 아, 됐다. 한심한 새끼.
아.
너 진짜 화해 안 하냐? 아, 화해 좀 해. 이게 뭐냐? 진짜 화해 안 해? 마음대로 해라. 야! 락앤롤! 빨리 다 같이 따라해. 락앤롤!
에이.
병신.
빨리 따라하라니까? 너희도 음악 좋아하잖아.
아, 그래, 좋아해, 좋아해.
어?
야, 가자 가자. 락앤롤 락앤롤.
알았어. 어, 노래방 갈까?
아이씨.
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길도 보이지 않아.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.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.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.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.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